감사는 능력이에요. 친한 사람에게 배신당하고 믿었던 사람에게 이별과 이혼을 당하고 생각치 않던 곳에서 불치병과 퇴사를 하게 되고 재정적으로 힘들어지고 그리고 나의 모든 길이 막혔을 때 감사할 수 있을까요? 당연히 감사할 수 없을 거예요. 그런데 감사하면 진짜 기적의 능력이 생겨요. 첫 번째 능력은 시선이 바뀝니다. 원망에서 은혜로 초점이 옮겨져요. 친구가 배신했어요. 계속 그것만 보이죠. 그런데 주님은 날 버리지 않으셨네. 감사하는 순간 배신자가 아니라 남아있는 하나님이 보여요. 감사는 상황을 바꾸는 게 아니라 내가 보는 것을 바꿔요. 이게 감사의 첫 번째 능력입니다. 두 번째 능력은 다시 일어서는 힘이 생깁니다. 절망이 소망으로 바뀌어요. 요셉은 십삼 년간 억울한 감옥살이를 했어요. 그런데 그는 감사하며 하나님을 신뢰했죠. 그 감사가 결국 그를 총리로 세웠어요. 고난 중 감사는 망했다를 하나님이 함께 하시다로 바꿔줘요. 쓰러졌어도 다시 일어서는 힘. 이게 감사의 두 번째 능력입니다. 세 번째 능력은 미래가 열립니다. 막힌 길에 새 길이 보여요. 사기당해서 돈 다 잃었어요. 그래도 생명은 있네. 감사합니다. 고백하는 순간 생각지 못한 기회들이 눈에 들어와요. 감사는 과거에 묶인 나를 미래로 걸어가게 만들어요. 원망은 과거에 묶지만 감사는 앞으로 나가게 합니다. 네 번째 능력은 하나님이 움직이십니다. 하나님의 역사가 시작돼요. 바울과 실라는 감옥에서 찬송하며 감사했어요. 그때 지진이 일어나고 감옥 문이 열렸죠. 감사는 하나님의 손을 묶는 원망을 풀고 하나님이 일하실 통로를 열어요. 주님이 상황에서도 감사합니다. 이 고백이 하늘문을 여는 열쇠가 됩니다. 오늘 하나만 감사해보세요. 당신의 인생이 달라집니다. 댓글로 감사 제목 나눠봐요. 좋아요와 구독은 더 많은 능력의 메시지를 받는 약속입니다.